지식은 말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수학은 말로서 설명이 됩니다. 지식은 해답이 하나이기 때문에 기승전결이 있어요. 그래서 결론이 딱 나와요. 그런데 결론 지을 수 없는 것이 가장 근본적인 문제가 그래요. 노자가 하신 말씀이 내가 지금부터 도를 말할 텐데 도는 말로서 이게 도다라고 할 수 없는 것이다. 그런데 내가 말로 할 수 없는 도를 내가 지금부터 말한다. 그러니까 내가 말하는 그것에 붙잡히지 마라 하는 말이 뭐냐면 도가 도면 비상도라는 말이에요. 내가 말을 지금 하지만은 그 말하는 그 대상은 내가 말로 할 수 없는 것이다, 그게. 그렇지만은 내가 말은 해야 된다. 그러니까 말로 할 수 없는 걸 내가 말하니까 내가 하는 말에 붙잡혀서 그걸 그것이다라고 생각하지 마라, 이 말이에요. 참, 너무 어려운 말이죠. 이 말은 무슨 말이냐 하면 하나님을 말로 할 수 있는 분이냐, 이 말이에요. 하나님을 언어로 다 표현해서 이분이 하나님이다라고 딱 규정지어서 말할 수 있느냐? 없지요. 말로 할 수 없는 분을 말하는 그분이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에 대한 말을 하더라도 참고나 할 일이지 그 말에 붙잡히지 마라. 그 말에 갇히지 마라. 네가 그 말을 따라서 더 그 하나님에 대해서 네가 알아가야 될 일이지 내 말이 결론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다 말로 할 수 없는 말을 해놓고 그 말을 믿으라고 해요. 하나님은 신학이라는 게 뭐냐 하면 신학이 뭐냐 하면 신에 대한 초상화예요, 초상화.
사진은 속일 수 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 내 사진을 딱 찍어 놓으면 김주현이라는 사람이 이 사람이다 라고 하면 그건 속일 수가 없어요. 딱 틀림없어요, 사진은. 그런데 이순신 장군 초상화, 이순신 장군 본 사람 있습니까? <laughs> 없어요. 사진도 없어요. 신사임당, 저 진주 촉석루의 논개, 세종대왕, 용왕님, 용, 전부 이건 본 사람이 없어요. 지금 이 시대에. 그 그린 사람이 본 사람들이 아니라니까. 신사임당 그림을 그렸는데, 초상화를 그렸는데 신사임당 보고 그린 거예요. 그러니까 신사임당을 내가 그려도 그 신사임당이야. 네가 그려도 신사임당. 그러니까 다 달리 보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하나인데 예수는 하나인데 예수님의 초상화, 그 예수님 실제로 그렇게 생겼습니까? 예수님 보고 그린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렇게 교파가 갈라지는 거예요. 말로 할 수 없는 분을, 이건 말의 대상이 아니야. 이분은 말의 대상이 아닌데 전부 말로 한단 말이에요. 말로, 이렇게 말로 전부 말을 제각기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네 말을 나는 못 믿겠다. 네 말은 나도 못 믿겠다. 나는 이렇게 생각한다. 나는 이렇게 생각한다. 나는 이렇게 생각한다. 그러니까 이순신 장군 초상화를 이 시대 사람에게, 화가에게 그려라 그러면 그리는 사람마다 얼굴이 다를 수 있죠. 다 틀리고 다 맞는 거죠. 추상화니까. 초상화가 추상화니까. 하나님을 공통적으로 신을 어떻게 생각해요? 어떻게 생각해요? 사랑이시다. 용서의 신이다. 은혜의 신이다. 축복의 신이다.
치유의 신이다. 뭐 이런 신으로 다 이렇게 믿어요. 종교인들이. 부처님에게 가서 빌면, 하나님에게 빌면, 시바신에게 빌면, 예. 그러니까 이 신을 다 이렇게 비는 거예요. 신이 사랑인지 어떻게 알아요? 인간의 요청이야. 신은 그럴 것이다 라는 인간의 추측이에요. 인간의 바람이에요. 신은 이러기를 바라는 거예요. 이런 분위기를. 예. 구약 성경에 나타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에요? 무자비한 하나님이에요. 내 말 안 들으면 인간의 씨를 말려버려요. <laughs> 노아 시대에 노아 가정만 남겨놓고 씨를 말려버립니다. 그냥 소돔성을 통째로 유황불을 가지고 싹 씨를 말려버립니다. 파라오 이스라엘 민족이 출애굽하는데 그걸 쫓아간다고 파라오 그 군사를 홍해를 갈라가지고 거기다 싹 수장을 다 시켜버립니다. <laughs> 사랑의 하나님입니까? 용서의 하나님입니까? 선택적이잖아요. 하나님도 신도 선택적이잖아. 내 말 들으면 사랑이고 내 말 안 들으면 씨를 말려버린다. 오늘날 크리스찬들이 믿는 하나님은, 종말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에요? 휴거가 오면, 지금 만약에 내일 휴거가 오면 지금 80억 인류라면 60억은 씨를 말려버립니다. 20억만 딱 올라갑니다. 25%만 살고 75%는 싹 죽여버립니다. 사랑의 하나님입니까? 용서의 하나님입니까? 신이 그러기를 바라는 거예요. 인간이. 신이 그런 하나님이기를 바라는 인간의 요청이에요. 신은 말로 할 수 없는 분이다. 그 말로 할 수 없는 분을 내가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말로 할 수 없는 분을 내가 말하는데 내 말이 기준입니까? 아니에요. 내가 아는 하나님이죠. 내가 모르는 하나님이 더 무궁무진한 그 어떤 세계가 있는 거죠. 그래서 내가 말하는 그 말에 붙잡히지 마라. 더 기도하고 더 신앙해서 그 말을 넘어서 그 하나님과 정들어 가야 될 과제가 남아있는 거야. 숙제를 갖는 거예요. 아이들에게 말을 해도 모르는 말들이 뭐예요? 애들에게 뭘 하는데 그러면 안 돼! <laughs> 그러면 딱 안 합니까? <laughs> 가지 마! 그러면 딱 안 갑니까? 하지 마! 그러면 딱 안 해요? <laughs> 또 합니다. 또 갑니다. 말을 해도 그 말을 모른다 이 말이에요. 떠들지 마! <laughs> 또 떠듭니다. 젊은이들이 고생하는 걸 놓고 어른들이 젊어서 고생은 사서 한다. 그 젊은이들이 그걸 공감합니까? 난 안 하고 싶지. 어른이 돼서 보니까 아, 젊어서 고생이 귀하구나 하는 걸 알고 하는 말인데 젊은이들은 몰라요. 그 말이. 말을 해도 모른다. 그 말 너머에 가야 될 길이 아, 정말 떠들지 마! 떠들면 안 된다는 걸 스스로 아는 때가 돼야 돼. 몇 년 지나야 돼요. 그러면 떠들어 해도 안 떠들어. 하지 말라 안 해도 안 해. 선악과 따먹지 마. 따먹으면 죽어. 그 말하면 딱 안 따먹습니까? 몰라요. 따먹고 죽어본 경험이 없어. 성장해야 아는 거야. 그 말을 존중해서 내가 하나님을 말하는데 말로서 알 수 없는 하나님을 말하는데 그 말이 끝이 아니고 그 말을 존중하고 가다 보면 내가 아는 하나님이 알아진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하나님을 믿는데 어떻게 살자? 진실하게 살자. 사랑하며 살자. 위하여 살자. 용서하며 살자. 이렇게 살자는 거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살자는 건데 이렇게 살면 기쁘잖아요. 이렇게 살면 행복해. 누구나 마음이 편하다는 거야. 반대로 거짓으로 살고 미워하며 살고 그 다음에 이기심으로 살고 그 다음에 심판하고 살고 이렇게 살면 불편해. 내가 불편해. 그러니까 이렇게 살아보자 하는 게 신앙이다 이 말이에요. 편한 쪽으로 살아보자. 마음이 기쁜 쪽으로 행복한 쪽으로 살아보자 이 말이에요. 그렇게 살다 보면 거기에 하나님이 계시겠구나, 신을 만나겠구나라는 마음이 들지요. 자, 전혀 모르는 전라남도 어디를 가는데 내가 한 번도 가보지 않는 길이에요. 가보지 않는 곳인데 내비게이션을 탁 켜면 내비가 몇 킬로 남았고 몇 시간 걸리고 길을 쭉 안내해줘요. 그럼 가는 과정이 여기가 어디라는 거 알아요? 몰라요. 계속 내비 따라가는 거야. 내비 따라만 가면 그 자리에 딱 간다는 거야. 그죠? 그 과정은 몰라. 지금 여기가 무슨 면, 무슨 동네, 뭐 무슨 시골 어디 동네 아무것도 몰라. 모르고 그냥 가는 거야. 지나가는 거야. 내비만 믿고 가는 거예요. 믿고 가다 보면 딱 다 왔습니다. 목적지에 왔습니다 하면 딱 거기 도착한다는 거야. 이게 내비라는 거예요. 내비. 우리 본성이 이렇게 하면 행복하다. 그러니까 이렇게 살아보자 이 말이에요. 그 마음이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다. 하나님이 어디 계신지 몰라. 모르겠는데 하나님이 주신 그 마음을 따라가 보면 하나님에게 가까이 접근하는 걸 느낀다 이 말이에요. 말해도 모르는 말을 하고 있고 지금 내가 말해도 못 알아듣는 말을 듣고 있는 여러분들입니다. 그러니 이 말에 주관받을 일도 아니고 이 말에 붙잡힐 일도 아니고 이 말에 갇힐 일도 아닙니다. 이 말을 듣고 마음이 공감이 되면 그 말을 따라서 한번 가보면, 가다 보면 내가 만나는 하나님을 만나게 된다 이 말이에요. 말해도 모르는 말을 한다는 게 얼마나 어려운 일입니까?